내 머리. 응.
해줘 빨리. 생일이니까 해줘.
응, 됐어. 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은솔이 은솔이 인생에서 처음인 거 알아?
아!
오빠한테 뽀뽀한 거?
내가 내가 하려고 하다 막, 막 이런다. 일로 와, 권찬 일로 와.
은찬이 너도 가서 해줘. 빨리 생일 선물로 뽀뽀해줘.
빨리 와.
생일 선물, 생일 선물 알겠어.
빨리 해줘.
생일 선물로 나는 이거를 풀어버릴 거야.
응? 뭔 소리야? 어, 빨리 와. 응. 장난치지 말고.
빨리 가서 해줘.
오빠가 뽀뽀하는 거 대신 이걸 씌우면 되지.
아, 이쪽에서 하는 거야? 아, 아. 응. 잘하네.
인생 처음이야 얘도.
응.
그지?
그런 것 같아. 은찬이 하지 않았나?
대박. 대박. 몇 번째 생일이지? 태어나서?
마흔네 번째.
애들이 태어나서 9년
그, 그거 알지? 오늘, 오늘부터 이제 만 나이 바뀐 거.
근데 애들이 은찬이가 태어나서 9년 동안 뽀뽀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거는 너도 반성을 해야 돼.
나는?
나는 아직 태어나서 아빠한테 뽀뽀 한 번도 안 했다.
엄마 나는
엄마한테 몇 번 했지만.
나는 나 뽀뽀하기 싫대. 엄마 난.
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.